안녕하세요. 말씀한끼 삼동교회 김응재 목사입니다. 자, 이번 주부터 본격적인 졸업 시즌이 되었죠. 이 졸업하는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 인사를 드립니다. 이 한 과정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길을 준비하는 이 시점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 원합니다. 자, 우리의 믿음은 졸업이 없습니다. 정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날마다 새로운 은혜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길 원합니다. 자, 에스겔 19장 주제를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미리 부르는 슬픔의 노래. 자, 에스겔 19장은 애가 형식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애가란 장례식 때 죽은 자를 애도하며 슬프게 부르는 장송곡을 의미합니다. 자, 에스겔 19장의 주된 내용은 유다 왕국의 마지막을 장식했던 세 왕의 비극적인 운명을 두 젊은 사자와 포도나무에 비유하여 묘사하고 있습니다. 아직 나라가 완전히 멸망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에스겔이 왜 미리 장송곡을 부르는지 우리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겔은 유다 왕들을 숲속의 젊은 사자와 풍성한 포도나무에 비유하지만 그 끝은 한결같이 비참했습니다. 첫 번째 1절에서 4절에 나오는 17대 왕 여호아스는 왕이 된 지 3개월 만에 애굽 왕 느고에 의해 사로잡혀 애굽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젊은 사자처럼 포효하려 했으나 덫에 걸려 이방 땅으로 끌려간 비운의 왕이 되었습니다. 자, 5절에서 9절까지 나오는 두 번째 젊은 사자는 19대 왕 여호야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역시 바벨론의 그물에 걸려 포로로 끌려가는데 유다의 희망이었던 젊은 사자는 철장 안에 갇힌 비참한 신세가 되어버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10절에서 14절의 내용, 메마른 포도나무는 마지막 20대 왕 시드기야의 이야기입니다. 물가에 심겨진 풍성한 포도나무 같았던 유다는 뜨거운 동풍 바벨론을 맞아 마르고 불타버리게 됩니다. 튼튼한 가지가 하나도 남지 않게 된 처참한 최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에스겔은 왜 이 슬픈 노래를 지어 부를까? 단순히 그들의 죽음을 슬퍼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닌 인간 왕과 강대국을 의지하였을 때 자신들이 사자처럼 강력하고 포도나무처럼 풍성할 것이라 믿었던 그들의 소망이 얼마나 허무하게 무너지는지를 슬픈 노래를 통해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을 무엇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나의 삶을 지탱해 줄 것이라 믿었던 나만의 사자와 포도나무는 무엇입니까? 이것이 재산이든 사람이든 명예이든 하나님보다 우선이 된다면 우리의 모든 인간적인 기대는 결국 시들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헛된 소망을 바라보는 슬픈 애가가 아닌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생명의 노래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함께 에스겔 19장의 말씀을 읽고 개인적으로 기도함으로 오늘의 말씀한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고관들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부르라. 네 어머니는 무엇이냐? 암사자라. 그가 사자들 가운데에 엎드려 젊은 사자 중에서 그 새끼를 기르는데 그 새끼 하나를 키우매 젊은 사자가 되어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매 이방이 듣고 함정으로 그를 잡아 갈고리로 꿰어 끌고 애굽 땅으로 간지라. 암사자가 기다리다가 소망이 끊어진 줄을 알고 그 새끼 하나를 또 골라 젊은 사자로 키웠더니 젊은 사자가 되매 여러 사자 가운데에 왕래하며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며 그의 궁궐들을 헐고 성읍들을 부수니 그 우는 소리로 말미암아 땅과 그 안에 가득한 것이 황폐한지라. 이방이 포위하고 있는 지방에서 그를 치러 와서 그의 위에 그물을 치고 함정에 잡아 우리에 넣고 갈고리를 깨어 끌고 바벨론 왕에게 이르렀나니 그를 옥에 가두어 그 소리가 다시 이스라엘 산에 들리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네 피의 어머니는 물가에 심겨진 포도나무 같아서 물이 많음으로 열매가 많고 가지가 무성하며 그 가지들은 강하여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데 그 하나의 키가 굵은 가지 가운데에서 높았으며 많은 가지 가운데에서 뛰어나 보이다가 분노 중에 뽑혀서 땅에 던짐을 당하매 그 열매는 동풍에 마르고 그 강한 가지들은 꺾이고 말라 불에 탔더니 이제는 광야 메마르고 가물이 든 땅에 심어진 바 되고 불이 그 가지 중 하나에서부터 나와 그 열매를 태우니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 강한 가지가 없도다 하라. 이것이 애가라. 후에도 애가가 되리라.